Meine Tasse so, wo ist dein Geld, Karte und dann mit meiner Karte bezahle gerne, weißt du? Immer meine Tasse so, wo ist dein Geld, Karte und dann mit meiner Karte bezahle gerne, weißt du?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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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어떻게 말하실지 너무 궁금하다.
어, 아들평.
Finde ich okay. Ich meine, ähm, aber ich finde es okay, dass man Kritik am Partner oder was heißt Kritik, sagt, was einem gefällt oder nicht, ne?
아, 김혜선 씨가 근데 진짜 일찍 일어나고 열심히 삽니다.
그러게, 진짜.
어? 뭐 하는 거야?
어? 왜?
아, 저 뭐야? 어, 저 뭐 하는 거야?
일부러, 일부러 안 나가는 거예요? 뭐야?
어? 어머!
어머! 진짜 과자요? 어머, 저게 과자가 있어.
많이 숨겨놨네.
대박.
꽤 많은데?
알고 있었어?
몰랐어요. 저 방에 저를 못 들어가게 하거든요.
아, 아 여기 내
아, 이유가 있었네.
내가 저래서 좋아해, 저 사람을. 아유.
미스터 빈 아니에요?
로완 아킨슨 느낌도 나네요. 로완 아킨슨 느낌도 나네요.
아, 그 얘기 정말 많이 듣습니다.
아이고.
우리 완이 생각이 나가지고 나는 우리 완이도 저렇게 몰래 먹거든.
아, 진짜요?
여기 몰래 몰래 먹어요. 옷방에서.
나 지금 약간 어 독일판 완인가 라고 생각했어 지금.
자기만의 공간인 거예요, 저기가.
음, 어쩐지 아침에 일어나가지고 순순히 저기 가서 빨래를 하더라.
세탁기 시작했어요. 네, 세탁기 시작했어요.
어?
먹었어? 먹었어?
어? 어?
바로 어떻게?
어, 냄새 맡으러 가는 거야?
저기 바로 냄새 나지.
어, 형사야.
먹었어? <laughs> 냄새 나는구만.
어떤 냄새?
냄새 나는구만.
어떤 냄새?
귀여워.
바나나, 바나나 과자 먹었지?
아마도?
아마도.
바나나 무슨 과자는 아니라고 일로 와.
과자 없어요. 잘 봐봐. 나 없어요.
여기 있겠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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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있는 거 아니야?
아니야.
어?
애교 되게 많았어요.
어, 애교가 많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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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있는 거 아니야?
아니야.
어? 과자 여기 있지? 그거 붙지 무슨 소리 해줘 해봐. 그거 붙지 무슨 소리 해줘 해봐. 어머.
어?
어머. 아유 진짜 바나나 가지 저기다 과자 숨겨놨지. 네 다 버릴 거야 갖다. 알았지?
아, 애교쟁이네.
아, 저 나이가 누가 많아요?
제가 두 살 많은데 우리 남편 애교 아예 무장해제됩니다 아주. 아유.
아유 진짜.
등짝 스매싱.
어머. 아유 진짜 바나나 가지 저기다 과자 숨겨놨지. 안 돼. 다이어트 해야 돼.
아니, 나랑 너무 비교를 해놓는다. 나는 뭐가 됩니까 여기서. 아, 나도 처음엔 이렇게 했어. 아니 나도 처음엔 이렇게 했어요.
아, 진짜요?
시간이 오래되면 나중에 이제 변해요.
네.
이렇게 사람이.
스매싱 가요?
아, 그럼 스매싱 가게. 매일 봐봐 저기.
혜선이는 스매싱 하면 안 돼요.
저는 이혼감이에요. 스매싱이 이혼이에요. 바로. 바로 이혼입니다. 네.
그때는 지금은 되게 통통한데 그때는 안경 끼고 굉장히 샤프한 느낌이었단 말이에요. 똑똑한 독일 남자 딱.
어우, 야, 야, 야.
저랬어요 정말로.
아, 진짜 많이 치셨어요.
전혀
처음 만났을 때 저랬단 말이에요.
우와.
어머 세상에. 진짜 샤프해. 어머, 어?
오우, 야, 저거를.
어머, 어머, 웬일이야.
이 양반이 갑자기 뭘 먹은 거야?
뭐가 이렇게 맛있어?
꾸준하게, 꾸준하게.
어, 독일 음식만 먹다가 한식을 접하면서 이 사람 살쪘나 봐.
아니 원래 남편이 핸드볼 선수 십 년을 했었어요.
아, 진짜?
굉장히 샤프남이었는데
지금은 핸드볼처럼 됐는데요?
지금 와서는 한국 음식 너무 좋아해가지고.
Also ich kenne natürlich sehr viel. <laughs> Und mögen. Ähm, ich mag
어, 새우 블랙.
음, 블랙 제일 좋아요. 홈, 홈런, potatoes.
아이고.
아, 도 좋아요. 거의 다 좋아요. <laughs>
먹는 스타일이 아예 달라요. 음. 저는 이제 약간 몸도 관리해야 되고 아무래도 운동 강사니까 군것질은 전혀 안 하고 남편은 무조건 햄버거 좋아하고 콜라는 항상 하루에 한 번, 두 번 이상은 먹어야 되는 사람이고 하루 종일 설탕을 달고 사는 것 같아요.
그치.
아이고.
맞아요. 하지만 혜선 닭발 제일 좋아요.
<laughs> 갑자기.
너무 매워요. 너무 못 챙겼어요. 진짜 안 좋아요.
너무 못생겼어.
못생겼다는 말 좀 그러네요, 그렇죠?
진짜 아이 같은 아이 같은 아이 같은 얘기입니다.
아니, 했잖아. 근데 못생기긴 했어, 솔직히.
햄버거는 이쁘게 생기고.
닭발은 건강이 좋아, 스트레스 해소에 좋아.
Es ist ungefähr genauso gut, wie wenn ich meine Hamburger esse.
햄버거랑 닭발이 어떻게 가까, 같아요? 뭐 다르지.
어, 맞아요. 너무 달라요. Der, der Hamburger ist gut, 닭발 ist schlecht.
아, 귀여워.
아, 근데 스테판 씨는 한식 뭐 좋아하세요?
스테판이 이제 스테판만의 먹지도가 있는데 어? 제가 저희가 예전에 당산에 살았었어요.
아.
근데 지금 이제 김포에 사는데 심지어 이제 김포에서 당산까지 혼자 버스 타고 가가지고 예, 거기서 이제 자기가 좋아하는 곳이 있어요.
아, 옛날에 이제 가던 데 가는구나.
뭐 예를 들어서 뭐 순댓국 좋아하고 마라탕 좋아하고 설렁탕 좋아하고
어허.
어?
탕 종류 되게 좋아해요.
살찌는 것만, 뱃살 나오는 것만.
한국에서 거, 국에 밥 말아가지고 계속 먹으니까 살이 안 찔 수가 없는 거야.
끝났죠.
겨, 예, 결혼하고 나서 그렇게 먹고 십오 킬로그램 정도 쪘어요.
와, 많이 쪘다.
와, 와.
Oh, das sieht ja lecker aus.
Danke.
Oh, das sieht ja lecker aus.
Danke sehr.
Ja, die schöne Birne wieder. Hm?
오, 이거.
아유, 세팅도 너무 예쁘게 해놨네요.
와.
어, 너무 귀엽다. 이거 뭐야?
위에 망치로 깨서 수저로 퍼먹는 거예요.
어, 너무 귀엽다.
아, 그래서 독일식으로 이렇게 차려드렸구나.
와.
Das wegen dir kalt geworden.
Wieso wegen mir?
Soll ich mehr warm machen?
Nee, der ist noch warm, das reicht.
Mm. Aber wartet mal, bevor ihr anfangt. Ah, aber wartet mal, bevor ihr anfangt. Ich habe auch was zu essen vorbereitet.
Oh.
Das ist gerade im Kühlschrank. Einen Moment. Ich hole das raus.
Vorbereitet. Ist ja denn kalt, ne?
Ja, aber das ist auch ganz gut so.
Was ist denn?
Tada!
Oh, was ist das? Oh, was ist das denn?
이게 뭐야?
아, 뭐
뭘 시켰네, 뭘 시켰어.
Oh, was ist das denn? Zeig mal her.
Tja, was ist das?
어, 표정. 아, 열받았다.
Ich glaube, Heson weiß schon, was es ist, oder?
Ja.
Zeig mal bitte.
Erkläre es doch einmal für Günther und Veronika.
Das ist Koreans traditionelle Suppe. 죽.
아, 좋네, 아침에.
아침에 죽 괜찮아요. 네.
뭘 좋아요. 제가 열심히 또 준비했는데. 아니, 그럼 미리 알려주든가.
그래. 그럼 준비 안 하지.
어머, 어머, 어머.
So eine Art Suppe, Eintopfsuppe.
Ja.
와.
이런 거 드셔보셔야죠.
Du kannst ja mal dran riechen, wenn du möchtest.
Riecht komisch.
Nee.
웃긴 냄새가 나는구나.
근데 외국 사람들이 매생이 좋아해요?
일단 유럽에서는 매생이 안 먹죠.
진짜요?
매생이 안 먹는데
근데 남편은 저거 정말 저거만 먹어요. 매생이.
엄청 좋아.
아, 저 꽂혀가지고.
네.
어.
Und Stefan war schon fleißig?
Ja klar, immer.
Nein.
Ja, ich hör's doch.
Nein.
Ja, ich hör's doch.
Obwohl ich fleißig Frühstück vorbereitet habe, hat er etwas bestellt.
Tja.
Was ist mit dir passiert?
Ich wollte für sie etwas besonders Leckeres vorbereiten.
Guck mal, wie ich fleißig vorbereitet.
Das heißt.
Ah ja.
Ja, das ist ja auch gelungen. Das hast du.
Das hast du gut gemacht.
Ja, denn
Aber immer kommt etwas Besseres. So ist das im Leben. So ist das im Leben.
Ah ja.
어머, 어머.
아.
아, 그건 좀 아니지.
아이고.
그러게.
So, test mal.
Ja, dann kostet doch mal die grüne Suppe.
Ja, na, da bin ich ja mal gespannt.
어, 어떨까?
처음 드셔봐가지고.
Wir sollen
Das.
궁금해.
호불호가 좀 갈릴 수 있겠는데. 아.
Ah, schmeckt so nach Algen, ne? Nach Pflanzen.
분석하고 계셔. 분석하고 계셔.
Da kann man es essen, aber
음.
zum Frühstück.
아니래, 아니래.
역시 우리 아버님.
아니야, 아니야.
역시 우리 아버님.
Günther macht nicht.
Mm.
Nee, nicht zum Frühstück.
Und zum Mittag aber auch nicht, oder?
Eher, also, zum Mittag würde ich auch was anderes essen.
설마.
Mir schmeckt's, mir schmeckt's gut.
Irgendwie.
식물 맛. Ei, äh, Pflanzen.
Man schmeckt auch die Muscheln schon raus. Ne?
Mhm. Hast du eine Muschel drin?
Mhm, und eine gesehen.
바로 커피로.
입 헹궈 내는 거지.
그렇지, 그렇지.
스테판이 엄마 닮았네.
식성도 똑같습니다.
음.
Hast du Lieferservice gemacht, ja? Woher kommt das Geld?
Ich muss diese Frage nicht beantworten, oder? Ich muss diese Frage nicht beantworten, oder?
이제 부모님 계신다고 아주 저희
그러니까 그동안 저기 일 년 내내 진짜 꼬마 잡혔는데 여기서 한번 또 그래도 들이대는 거죠.
네. 드디어 오셨다 이거죠, 부모님이.
Ich muss diese Frage nicht beantworten, oder?
그래서 배달 어떻게 시켰어?
아, 표정 봐.
돈 어디서 났어?
나 돈 없어요.
뭐?
나는 돈 없는 사람이에요.
근데 어떻게 어떻게 했어?
어머, 어머, 어머.
이 말로만 하니까 이 녀석이. 아 정말 여보.
어, 한국어 잘 몰라요.
어? 저런다니까요.
분리할 때, 분리할 때.
어, 진짜 능구렁이야.
어, 한국어 잘 몰라요.
뭐라고? 잘 듣게 얘기해줘?
잘 듣게 얘기해줘.
어? 잘 듣게 얘기해줘? 어? Guck mal, Mama, er sagt oft Geld geben so. 어디, 어디 갔어? 돈 벌써 다 썼어?
아니요.
어디 있어? 돈 얼마 남았어?
표정이 안 좋으셔. 표정 안 좋으셔.
두 분 앞에서 이러면 안 돼요. 이러면 안 돼.
Ich glaube nicht, weil Stefan <laughs> bezahlt gerne, wenn wir Shopping machen. Immer meine Tasse so, wo ist dein Geld, Karte und dann mit meiner Karte bezahle gerne, weißt du? Immer meine Tasse so, wo ist dein Geld, Karte und dann mit meiner Karte bezahle gerne, weißt du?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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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어떻게 말하실지 너무 궁금하다.
어, 아들평.
Finde ich okay. Ich meine, ähm, aber ich finde es okay, dass man Kritik am Partner oder was heißt Kritik, sagt, was einem gefällt oder nicht, ne?
베로니카 씨도 은주 씨한테 잔소리 많이 하세요?
Ja. Er auch.
Ja, mache ich auch. Was mir nicht gefällt, sage ich sofort.
아. 아, 그래도 얘기 막 직접적으로 얘기하는 게 그거 가능하죠.
실용주의.
그러니까.
되게 솔직해요. 예.
아니 근데 좀 약간 죽 하나 시킨 건데 또 시부모님 앞에서 너무 이제 얘기를 하면 음. 말은 못 알아도 눈빛이 약간 맞아요. 너무 쏘니까 어머니가 약간 음, 우리 아들한테 이러실 수도 있잖아.
그래서 이제 욕은 한국어로 하고요. <laughs> 살짝 좋은 건 이제 독일어로 하고요.
아. 표정만 조금 웃으면서 하면 모르겠어.
그리고 이제 제가 또 사실 부모님이 좀 일찍 돌아가셔가지고 네. 안 계시거든요. 근데 스테판 부모님이 저한테 어느 순간부터 부, 저, 제 부모님이 되다 보니까 뭔가 독일어로 지금 중간중간 얘기하는 게 약간 부모님한테 이르듯이 그러니까 저도 약간 응석을 부리는 예.
응석을 부리는데 이제 마스크가 이제 태생적으로 약간 좀 강인한 마스크여서 그렇지 어, 여러분들 그 오해하시면 안 돼요.
웃어도 무섭다고 하고 가만히 있어도 무섭다 하니까 어쩔 수 없습니다.
예.
예.
Als, als wir anfangen in Korea, Stefan gewohnt hat, wir anfangen in Korea, Stefan gewohnt hat, Anfang war, er wollte sparen, also eigentlich, Anfang war, und dann er wollte nicht gerne die Schule, die Sprachschule, koreanische Sprachschule nicht gerne gehen so.
아하.
Er wollte sparen, aber ich habe immer gesagt, ich einfach bezahlen, einfach die für wenn Korea in Leben braucht Koreanisch sprechen so, mhm. Aber er nicht gerne dort. Aber er.
Du hast es ja mal gemacht.
아 진짜?
그래 왜 안 가는 거지?
Meiner Meinung nach, wenn Stefan besser Koreanisch sprechen kann, glaube ich, mehr in Korea viele Chancen bekommen.
Ja, das ist die Voraussetzung.
Ja,
wenn,
야, 너, 너무 비싸요. 서강대학교 알아요?
알죠, 우리야.
우린 알지.
예.
예.
Wie viel war das einmal?
한 학기당 이백만 원이었나?
Ein bisschen mehr, oder?
근데 중요한 거는 저희가 이제 김포로 이사를 갔단 말이에요. 거기에 무료로 한국어 알려주는 곳이 있어요.
어?
거기도 안 가요. 왜 안 가요? 돈, 돈 필요 없어요. 김포에 학원 있어요.
Wenn es kein Geld kostet, ist es wahrscheinlich auch nicht gut, oder?
무료는 별로 안 좋아.
쓸데없이 합리적이야.
가기 싫은 거 아니에요?
퀄리티니까 따지지.
말을 너무 잘해요.
약간 가기 싫은 거 아니야 그냥?
그러게.
그냥 귀찮은 것 같아요. <laughs> 제가 봤을 때 뭔가 그 의사소통에 김, 긴박감을 못 느끼는 것 같습니다. Frühstück vorbereitet habe, er wollte sparen, also eigentlich mit meiner Karte bezahle gerne, weißt du? 저 같은 경우는 독일어 한 이 년, 독일에 이 년 정도, 이 년 반 정도 있었거든요. 그래서 독일어 중급 정도 가지고 있고요. 그 자격증을 취득했고.
아, 진짜, 진짜 잘하시는 것 같아요.
대단하다. 혜선 씨 진짜 대단하다.
생활에 필요한 단어들, 단어들 위주로 좀 많이 공부를 했었어요. 필요한 단어들, 네.
어, 한국어 잘 몰라요.
아이고.
아니, 혜선 씨는 이제 그 당시에 이제 자기가 이제 생계를 책임져야 됐으니까 그래서 이제 그랬던 거고.
네.
근데 약간 연애도 많이 도움이 됐죠.
네, 저는 이제 독일어 빨리 배웠던 게 사실 이제 거기 독일에서 연애하면서 좀 빨리 배웠고요.
예. 역시 사랑의 힘.
다양한 뭐 터키 남자나 영국 남자는 많이 많이 만나긴 했었었는데.
자꾸 만나다가 그럼 검증이 안 돼가지고 많이 만나는 거 진짜 마, 진짜요?
예? 아 진짜 연애하면서 많이 들었어요. 정말로.
진짜?
다 만나봤고.
터키, 터키랑 다 터키어도 돼요 그러면?
아 그건 안 되죠. 왜냐면 짧게 만났고. Korea in Korea viele Ausländer mit Fernsehsendung arbeiten gerne auch.
Mhm.
Er hatte, äh, glaube ich, ähm, ganz gute Charakter auch. Hm, wir müssen vielleicht Geld verdienen auch. Ich möchte Baby haben.
Wieso?
어? 진짜?
애기 필요해.
왜요?
갖고 싶어.
나 큰 애기 아직도 있어요. 벌써 있어요.
큰 애기가.
혜선의 사랑을 독차지하는.
벌써 있어요.
아버님의
Stefan, äh, ich möchte Baby haben, aber Stefan möchte nicht.
Das ist natürlich ein Thema, ein ganz heikles.
어허.
Weil das ist, äh, ich bin schon zu alt. Frau, diese Körper ist anders, anders werden deswegen.
그렇지.
Bevor Baby haben ist besser. Für Gesundheit auch.
Du hast schon ein großes Baby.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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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Ja, ich, ähm, ich möchte kein Baby haben. Ich möchte sozusagen am liebsten mit Heson zu zweit leben.
So haben wir, so können wir unsere Zeit und alles, was wir haben, zusammen teilen.
음, 그러니까 아이가 있으면 아무래도 둘 삶이 좀 방해받을 수 있으니까 아, 저런 분들이 뭐 있죠. 예.
저는 어렸을 때부터 가족이 좀 많이 없었다 보니까 결혼하면 좀 가족을 좀 뭔가 좀 풍성하게 꾸리고 싶었던 생각들을 이게 어렸을 때부터 가지고 있었거든요. 근데 남편을 처음 만났을 때는 다른 사람은 필요 없고 아이도 없었으면 좋겠다고 처음에는 하길래 아 그냥 나를 너무 사랑하는구나, 나만 보는 사람이구나 라고 좋아했었어요. 근데 심각해지더라고요. 저는 지금도 제가 나이를 더 먹기 전에 하루라도 빨리 아이를 낳고 싶거든요.
근데 혜선 씨 고민도 이해가 가요. 사십 대 되면 그럴 수 있어요.
그렇지, 고민되지.
저 어렸을 때부터 네, 시끄러운 거 좀 이렇게 하고 싶은데.
북적북적하면 좋지.
귀여울 것 같아요. 작은 나무늘보 이렇게 있으면.
Ich bin ein großes Faultier, ich bin auch da.
큰 건 필요 없어.
Ich kann alles, was das Baby auch kann.
아빠 일뱀이요.
Nee.
아빠 일뱀이요.
어, 뭐라고 얘기할지 너무 궁금하다.
어, 그러게요.
아빠 일뱀이요.
Nee, das, da, da kann ich nicht helfen. Also.
Ja, da können, können, können wir uns nicht einmischen.
와, 야, 이거 쿨하다.
Können, können wir uns nicht einmischen.
Klären wir es. Ich kann nicht sagen, oh ja, natürlich. Ich mag Kinder wahnsinnig gerne. Und ich weiß ganz genau. Aber das sind immer Sachen, die muss ein Pärchen alleine aus. Ich kann ja nicht sagen, ja, okay.
아, 오히려 제삼자라고 했어.
너는 너, 난 나. 아예.
European style.
Nein und
Nein, guck mal, ich habe das äh, ein bisschen, wenn, wenn Stefan ich Baby bekomme, das habe ich Foto, das, äh, es gibt eine App. Guck mal, die Tochter.
아, 나 무조건 낳아야 되겠다. 이거 너무 예쁘다.
야, 너무
진짜 귀엽다.
너무 귀엽다.
진짜 귀엽다.
아, 진짜 예뻐요. 얼마나 예쁘겠어요.
Guck mal, ganz schön, oder? Ich und Stefan so. Dann Sohn.
Süß. Süß. Natürlich sieht ja auch süß aus.
Ja, wirklich.
아, 너무 예쁘잖아.
아니 근데 저기 밑에 합성한 사진 스테판 아주 젊었을 때 살 십오 킬로그램 찌기 전 사진이잖아.
아니 근데 저 사람도 스테판이잖아.
아, 그런 거죠.
그래, 저 사람도 스테판이야. 그러니까 저렇게 나오는 거야.
혜선 얼굴이 거의 없는데.
혜선이 어플 썼어. 혜선이 어플 써서 그래.
저는 어렸을 때 이뻤어요.
Guck mal, wie süß ist.
Mhm. Das ist doch ein schönes Foto, das können wir irgendwo an die Wand hängen und dann ist es da.
Oh, so, wirklich. Aber in Korea, wenn man heiratet, Schwieger, Schwiegereltern sagt immer, auf jeden Fall Baby haben, das ein bisschen Zwang gibt es.
영화 한약 한자 지었어요.
제 것만요?
어, 이제 슬슬 둘째 손주 봐야지.
야야야.
어, 그러니까.
애는 언제 놀 거니? 그 나오잖아.
예, 우리도 사실 이제 완화됐는데 아직도 그렇죠, 우리는.
그럼요.
Bitte sagen, so wie Korea.
어머! 설마.
Ja, aber <clears throat> ich äh, mische mich da eigentlich nicht ein, denn äh, das müsst ihr beide entscheiden und äh, deshalb, wie gesagt, es ist immer, müsst ihr aushandeln untereinander. Äh, ich, ich akzeptiere alles.
어머 어머.
야, 야 완전 또 빠지셨어.
음. 어, 근데 이게 맞는 건데.
맞는 얘기예요. 맞는 얘기예요.
근데 낯설다. 우리가 보기엔 좀 낯설다.
네. 낯설어요.
네.
두 분이 이제 항상 제 편이어서 기대를 했는데 이제는 정말 칼같이 저렇게 대답을 하시더라고요.
아, 아이 문제에 대해서는.
그러니까 나도 여기서는 좀 다르게 나오실 줄 알았는데.
서운하더라고요, 저는.
난 나도 서운할 것 같아.
그렇지.
음,
약간 이제 도와줄 줄 알았지.
Ja, natürlich ist es für mich okay, ne? Weil ähm, deshalb habe ich die beiden nicht mehr lieb oder weniger lieb. Die beiden müssen harmonieren, müssen sich verstehen. Aber, da, darf ich noch? Aber ich finde immer, ähm, auch wenn wir uns vielleicht das als Eltern vielleicht wünschen oder schön finden, es ist immer eine Entscheidung von den beiden und von daher ähm, kann man eigentlich auch als Eltern nichts dazu sagen, ne?